누구나 남들에게 쉽게 말하지 못하는 아픔이나 사연이 있다. 어릴 적 내 의도와는 상관없이 생겨난 결핍, 불우한 가정환경, 대인관계, 경제적 궁핍, 억울한 사고 등. 나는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남에게 해를 끼친 적도 없는데 왜 모든 불행은 나에게만 오는지 싶을 때가 있다. 억울하고 분하다. 화가 나다가도 무기력해진다. 열심히 사는데 내 꼴을 봐. 이게 뭐지? 그러니 앞으로 열심히 살아봤자 의미가 없겠다 싶은 생각도 든다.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나는 특정 신을 믿지 않는다. 그러나 모든 종교에서 말하고 있는 세상의 창조 에너지는 분명 존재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정말 길을 잃었을 때, 더 이상 내가 무엇을 할 수 없을 때 그 에너지에게 힘을 구하러 간다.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꼭 잡고 가슴이 아리게 외친다.
나 정말 힘들어요. 나 더 이상 못하겠어요. 제발 나를 살려주세요. 날 도와주세요. 힘이 필요해요.
보이지 않는 길, 나오지 않는 방법을 놓고 그렇게 가슴을 쥐어짜듯이 마음속으로 외친다. 한참 동안 멈추지 않던 눈물이 그치면 순간 모든 고통과 고민이 잠잠해지는 것을 느낀다. 아직 해결법은 생각나지 않지만 무언가 나를 안심시킴을 느낀다. 다 되었다. 다 이루어졌다. 가끔씩 혼자서는 힘이 들 때 내 감정을 온전히 쏟아낼 수 있는 이런 열린 장소가 있다는 것에 감사한다. 삼 년 만에 다시 온 힘을 다해서 신이라는 존재에게 어리광 부린 날이었다.